금소주와 금겹살. 요즘 장을 보러 가면 돼지고기 가격부터 확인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이 아프리카돼지열병 때문에 돼지고기 가격이 오르지는 않았을까, 이런 불안 심리 때문인데요. 잠깐 영상부터 보고 이슈 짚어보겠습니다.
정말 진짜 예상치 못한 가격에 올라간다면 전 안 먹어요. 왜 굳이 막 그 정도 가격을 내서 소주 먹을 거면 차라리 안 먹죠.
평소에 먹던 거니까 뭐 평소보단 좀 줄여서 먹을 수는 있는데 아예 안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못 먹을 정도로 인상을 하면은 아마 삼겹살 대신 다른 걸 먹지 않을까.
네, 돼지고기 가격이 오른다면 다른 대체품을 찾겠다는 소비자들까지도 등장을 했는데요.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돼지고기와 잘 어울리는 소주 가격도 꿈틀대고 있습니다. 변호사님, 먼저 돼지 가격 요즘 한번 보셨어요?
네.
장 보시거나 할 때.
아니, 저건 충격적인 얘기인데 왜 그러냐면 삼겹살만 오르든지 소주만 하나 올라야 되는데 둘 다 같이 오르면 <laughs> 서민들은 어쩌란 말인지 모르겠어요.
네.
지금 소맥이 이제 합치면 10,000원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.
그렇습니다.
그다음에 삼겹살은 한 달 새 한 30% 올랐다 그래요.
네. 네.
금방 이제 뭐 그 어떤 중국에서 지금 그 아프리카돼지열병이라고 그러죠. 이것이 확산되면서 그런 영향도 있고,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오르게 되면 다른 물가도 중요합니다만은 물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
네.
삼겹살 오르면 소고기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, 수입 소고기.
네.
그렇지 않습니다. 삼겹살은 삼겹살이고 수입 소고기는 소고기이기 때문에 빨리 좀 내려야 될 텐데요.
네. 삼겹살만의 그 맛이 있죠.
예, 예.
네. 평론가님, 방금 뭐 변호사님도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소맥 가격이 이제 또 10,000원이 될 것이다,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이게 왜냐하면 이미 맥주가 전격적으로 5%, 5.3%의 가격 인상을 단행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오늘 나온 겁니다. 현재 이제 소주 업계 같은 경우에 1위가 하이트진로의 참이슬입니다. 뭐 이건 뭐 브랜드 소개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데 참이슬 가격을 지금 6.45% 출고가 인상을 고지를 했습니다.
네.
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식당에 가서 이제 소맥이라고 하죠. 폭탄주를 마실 때 소주와 맥주를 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기본으로 10,000원 이상 더 될 겁니다. 아마 이제 뭐 이거 약하게 타서 드시는 분들 맥주를 더 시켜야 되고 막 그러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, 일단은 이제 소주 인상에 대해서 업체 측은 인건비 많이 올랐다, 또 재료비 올랐다.
네. 아.
그리고 세 번째, 항상 이 주류 업계는 이 얘기하는데 그동안 3, 4년간 4, 5년간 못 올린 거다. 그거 지금 올렸다. 이렇게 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항상 이 주류 업계 보면 문제가 1위가 올리면 적어도 한 2개월 내에 2위가 또 올립니다.
네.
그래서 바로 뭐 기자들이 2위인 롯데주류, 뭐 처음처럼을 가봤는데 아직까지 롯데주류는 우리는 가격 인상 계획은 없다라고 했지만 글쎄요, 이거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변호사님, 이 돼지고기라고 하면 사실 다른 고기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이 서민 입장에서도 좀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다, 이런 인식이 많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이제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
네. 글쎄요, 피그플레이션이라고 그러잖아요. 결국은 이제 돼지고기 값이 물가 영향을 미쳐가지고 피그플레이션을 갖고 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인데요.
네.
아무래도 돼지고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 굉장히 친숙한, 우리 국민에게는 특히 삼겹살이 첫 번째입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닭, <laughs> 이제 튀김이 되겠죠.
네.
뭐 치킨 정도 될 텐데요. 아무래도 이제 농림식품부에서도 면밀하게 관찰을 해서 물가를 관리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. 중국에서 이제 계속해서 좀 이런 이 열병이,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계속된다면 여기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이제 그 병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고 돼지수를 좀 조절을 해가지고 만약에 중국으로 인해서 그 영향이 있을 것 같으면 돼지수의 또 사육을 늘린다든지 이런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평론가님, 지금 중국의 상황을 감안했을 때 돼지고기 가격을 지금 쉽게 잡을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?
네. 네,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얕잡아 봤던 것 같아요. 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이제 작년 겨울 올 초 연초까지만 해도 이게 이 정도로 커질 줄은 예측을 잘 못했을 것 같은데요.
아, 네. 그랬군요. 네.
현재까지가 전체 중국 돼지의 한 8%가 이 살처분을 이제 됐거든요. 이게 점점 전염병이 펼쳐지고 있어서 이 전문가에 따라 조금 다른데 현재 이걸 못 잡는다면 중국 전체 돼지의 20%는 이걸 살처분해야 된다. 또 어떤 전문가는 지금 30%까지는 죽여야 실은 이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. 실제 중국이란 국가가 돼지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습니다. 닭고기와 함께. 근데 여기에서 정말로 10% 넘어서 20% 정도의 돼지가 급감한다면 어쨌든 먹어야 되니까 전 세계에 있는 뭐 돼지고기를 다 끌어들일 거란 말이죠. 실질적으로 지금 돈육 선물이라고 해서 3개월치 같은 경우가 30%가 선물 가격은 급등, 폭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.
그러네요.
물론 현재 국내 삼겹살은 이제 최근 일주일에 많이 올랐지만 이거는 이전 가격으로 수입을 해서 사들인 거고 중국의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안 잡히고 계속 이런 돈육 가격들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글쎄요, 이제 당장 다음 달, 다다음 달부터는 완전히 피부에 확 느낄 정도의 이 돼지고기 가격 인상을 소비자들이 만나게 될 것 같아서 이 부분 상당히 우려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요즘 사람들 만나면 뭐 경제 어렵다 어렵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삼겹살에 소주 하는 것도 쉽지 않은 그런 지경이 됐다니까 참 안타깝고 씁쓸합니다. 오늘 이슈는 여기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.